디모데 전서를 읽었습니다. 바울은 인간의 모습으로 왔다라고 하는 예수 믿는 종교의 중요한 기반을 세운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이 쓴 편지를 읽는다는 거는 유태인들의 역사에 기록되어 있는 이 신을 믿는다는 게 잘 이해할 수 있는 좋은 편지, 바울이 자신의 아들로 생각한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신을 잘못 믿고 있는지, 기독교, 뭐 천주교나 개신교 포함해서 인간의 종교라는 것이 얼마나 진리라는 것을 왜곡하고 있는지, 인간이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진리를 왜곡시킬 가능성을 갖고 있는 거겠지요. 인간으로서 쉽게 빠질 수 있는 인지적 오류는 그 겉모습이 그럴듯하면 속성으로 믿어버린다는 건데요. 겉모습이 아름답고 멋지면은 그 사람을 믿어버리게 되죠. 신의 이름을 들먹이는, 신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들에는 자기도 모르게 도덕적 정당성을 주게 됩니다. 종교는 필연적으로 타락하게 되는 거죠. 일반 권력도 타락하는데 신의 이름을 들먹이는 종교가 어떻게 타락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 종교를 운영하는 사람들 자체도 타락한 인간들이기 때문에 오류가 있었, 있음에도 얼마나 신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극악무도해질 수 있는지 역사 속에서도 많이 봐왔죠. 예를 들면 십자군이 대표적으로 그랬죠. 수많은 사람들을 뭐 마녀로 죽인다든지, 나치에 동조했던 기독교를 바라봐도 그렇죠. 천주교 교황도 그랬고 개신교도 그랬고, 나치 히틀러를 찬양했죠. 뭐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신교를 비롯한 많은 종교가 목사들이 신사참배, 일본의 제국주의를 사실상 지지하고 찬양했죠. 인간은 항상 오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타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감히 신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자신이 마치 신의 대리자인 양 오만해지고 자신이 다 맞다고 믿을 때 종교는 그만큼 타락하고 끔찍해지는 거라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바울 역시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유태인으로서 많은 교육을 받았고 민족의 지도자로서 활동하면서 자신이 진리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폭력적으로 탄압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을 탄압하는 거였죠. 그가 가진 인식 속에서는 그게 정당하고 당연한 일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이 진짜로 신을 만나게 되고 네가 틀렸다라는 것을 듣게 된 이후로는 충격적인 변화를 경험하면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죠. 그런 배경에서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이해하면 바울이 얼마나 이 종교 권력, 종교에 종사하는 목사 혹은 사제들, 개신교 목사들에 대해 저를 포함한 뭐 개신교 성도라고 하는 이 사람들, 신을 믿는다고 주장하는 이 사람들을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게 하는데요. 이 편지의 내용이 대부분이 그런 내용이에요. 첫 번째 내용은 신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종교를 믿는다 하는 사람들을 조심해라. 특히 종교계 지도자들, 자신이 신의 뜻을 대변한다라고 오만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까이에 두고 있는 그 사람들을 조심해야 된다. 실제로는 신을 믿는다는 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생활 양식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라는 신이 남긴 마지막 유언이었죠. 제자를 삼으라라는 거, 라이프 스타일을 가르치라는 건데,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윤리적으로 살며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정도로 자신의 평판을 잘 관리한 사람이 신을 믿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존경받는 사람이 진짜 신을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사회 속에서 욕먹는 종교인들은 신이 혐오하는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도덕적인 종교인들 이야말로 예수가 가장 싫어했던 부류들이구나. 바울은 뭐 예배에 가라, 주일 성수를 해라, 헌금을 해라 이런 이야기를 강조하지 않았어요. 그런 이야기는 거의 없습니다. 바울이 강조한 것은 관계 속에서, 사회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칭찬받을 수 있을 만큼 도덕적으로 살아라 라는 겁니다. 도덕적으로 살 수 있는 이유는 마음이 깨끗하기 때문인데요. 마음이 깨끗하다는 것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거고, 자신의 사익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겸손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도구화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울이 조심하라고 한 사람들은 겉으로 그럴듯해 보이는 그 신성해 보이고 경건해 보이는 모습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한다. 우리나라에 그런 목사들 있잖아요. 목사뿐만 아니라 뭐 스님도 마찬가지겠죠. 예를 들어서 무소유라고 멋있게 말해놓고서 풀소유를 추구한 스님이 있었고, 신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성도들의 재산을 사실상 갈취하는 불법적인 증여를 하는 종교인들 아주 많죠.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사기꾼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 사기꾼을 거짓 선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목사라는 거는 이제 마케팅 교수가 마케팅을 가르치듯이 성경을 공부해서 성경을 알려주라는 거잖아요. 에스라 같은 성경학자라고도 할 수 있는데, 선생들이 제대로 가르치고 또 제대로 살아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니까 거짓 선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거짓 선생은 멀리하고 그 사람들에게서 배우면 안 되겠죠. 요약해서 첫 번째는 거짓 선생들을 믿지 마라. 사회에서 비도덕적 행실로 비판받고 욕먹고 평판이 좋지 않으면서 신을 들먹이는 자들, 이런 사람들을 믿으면 안 되고 논쟁도 하지 말고 이야기를 나누지 말라. 자신의 삶은 비도덕적이면서 이 쓸데없는 이 논쟁들에 시간을 쓰면서 인생의 시간을 낭비시킨다고 하고 있고요. 뭐 사이비 종교 같은 현상으로도 잘 나타나잖아요. 두 번째는 사회적 관계, 직업 현장에서 도덕적으로 살아라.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존경받을 정도로 좋은 평판을 쌓도록 살아라. 그런 사람이야말로 신을 믿는 사람이다. 제가 요즘에 션님의 행보를 보면서 영감을 받기도 하고 반성을 하기도 하는데, 바울의 편지에 의하면 님이야말로 신을 믿는 사람이구나. 션은 사회적으로 평판이 좋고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고요. 아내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도덕적으로 행동하면서 칭찬을 받고 있잖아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한다든지 역사를 생각한다든지 션님이야말로 진정으로 신을 마- 믿는 사람이구나. 반면에 신의 이름을 들먹이는 많은 사람들은 거짓 선생이구나, 사기꾼이구나. 저에게 적용하자면 저 스스로도 깨끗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사익을 추구하지 않기 위해서 신의 이름이나 뭐 종교 빙자해서 스스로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포장지들을 멋지게 활용하는 사기꾼이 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고 논쟁하지 말아야 되겠다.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쓰지 말아야 되겠다. 대신 더 도덕적인 삶을 사는, 훈련하는 것에 힘써야 되겠다라는 도덕적으로 사는 것을 연습해서 영원한 삶의 기초를 잘 닦아라. 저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